야, 이제 우리 흰 씨의 마지막 곡이 남았는데 어떤 곡일까요?
아이고야.
아, 네, 저는 시아의 Chandelier라는 네, 노래를 준비해봤습니다.
이것은 그러니까 간단하게 이것은 그러니까 간단하게 대선배에 대한 도전장이죠.
아이고. <laughs>
오, 이거 왜냐면 박정현 씨가 샹들리에 부른 거 엄청
아, 그런 건가요?
이거 굉장히 유명한 곡이잖아요.
화제였잖아. 그래서
섣불리 도전하지 않는 곡 중에 하나인데.
예, 도전이라기보다는 제가 노래를 함으로써 내 마음과 같아. 이 노래가 내 마음과 같은 마음인 것 같아. 라고 이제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그런 노래를 부르고 싶어서 준비해봤습니다.
아, 진짜 기대가 되는데.
저도 이거 가끔씩 이제 들으면서 혼자 부르거든요.
한번 불러보세요.
이걸 부른다고요?
1, 2, 3, 4.
샹들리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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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샹들리에.
이거는 약간 말 성대모사 한 거 아닌가요?
이거는
그러면?
I'm gonna swing.
오!
이렇게.
어? 흰 지금?
<laughs>
아니 고작
거짓말 잘하는 사람인 거 나 지금 알았어.
야.
어 하는데 이렇게 해주면 이 사람 위하는 게 아니에요.
From the chandelier.
이것 봐, 계속 부르잖아요 지금. 저는 무슨 죄예요?
근데 진짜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아유, 엄청 그럼요.
가사를 다 외우고 계세요.
진짜 명곡이고 그러니까 스케일이 있는 보컬이 불러야 되는 곡이에요, 사실.
맞아요, 맞아.
예.
그렇다면 서로 서로 이렇게 뭐 라디오에서도 뵀지만 오늘 이렇게 봤잖아요. 나는 서로에게 아 이것만큼은 나는 이 매력만큼은 내가 뺏고 싶다, 갖고 싶다는 거.
좋다.
저는 뭐 가창력이죠. 고음을 잘 못하는 사람들은 누구나 고음에 대한 아, 나 고음 필요 없어 이렇게 얘기해도 다 고음하고 싶어해요.
맞아, 맞아. 정신승리.
그렇죠, 그렇죠.
네,
맞아.
맞아요. 정신승리.
아, 너무 솔직하다.
정신승리예요. 그래서 집에서 맨날 막 위키드 Defying Gravity랑 이런 거랑 막 Let It Go 이런 거 부른단 말이에요.
아.
한두 번 운 좋아서 되거나 그 뒤부터는 나가서 안 돼요.
목이 가는구나.
그냥 도입부를 못 불러요. 그 낮은 소리가 안 나서.
아.
그래서 이렇게 <laughs> 연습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저는 오히려 들었을 때 그 김이나 선생님께서 어떤 얘기가 가장 인상이 깊었냐면 너무 근사해 라고 얘기를 하셨었거든요, 아까.
그러니까. 예.
그런 음악을 하고 싶은데 그런 음악성 자체잖아요. 그치. 스텔라장 선배님께서는 그냥 음악성 그 자체라서 그 음악성을 그냥 다 이렇게 배워오고 싶은.
와, 두 분 그럼 그냥 함께 약간 음과 양처럼 이렇게 태극마크처럼 만나면 완벽한 뭔가가 나올 수도 있겠어요.
오.
위대한 가수가 되면 되고 훌륭한 싱어송라이터가 되면 되는 거죠.
그죠.
<laughs> 감사합니다.
야, 이제 우리 흰 씨의 곡을 마지막으로 우리 스튜디오 음악당 힐링 타임을 마무리해야 될 텐데 오늘 정말 배지 안 주나요?
아, 배지. 야, 이 음악당 배지.
반응돼요, 나 지금 이 소리에.
네.
오늘은 근데 두 개예요.
그렇죠.
다행이다. 네, 마지막이다.
마지막이니까 또 시즌 2 마지막이니까.
그나마.
자, 시즌2 마지막. 여기서 못 받는 사람은 다음 시즌 못 가는 거예요.
한 명만 초라해지는, 한 명이 극한으로 초라해지는.
차라리 미안한데 한 명한테 몰아주면 안 돼?
안 돼! 안 돼!
한 명한테
몰아주겨.
아니야, 그렇게 해줘.
몰아줄 수도 있고.
리얼로.
아, 내가 너무
그건 이제 노래.
형!
비참해질 것 같아서 그래.
내가 될 수도 있어. 왜냐면 오늘 나 장담 못 하겠어. 그렇다면 과연. 자, 오늘 우리 스텔라장, 우리 흰.
이 손을 내밉시다.
어떡해?
자, 시즌2 마지막 배지.
아, 딸깍딸깍.
자, 정말. 하나, 둘, 셋!
재미있는 그림이 상상이 된다.
하나, 둘, 셋!
놓칠 뻔했어요. 놓칠 뻔했어요.
이렇게 해서 시즌3 배순탁 씨는 함께 가지 못하게 되었는데요.
그동안 나 진짜 그래도 우리 배순탁 씨 정말 고생하셨고.
아, 어쩐지 아까 작가분들이 저한테 크게 말을 안 거시더라고요. 잘 되고 더러운 세상.
저 오디오 감독님, 배씨 마이크 좀 내려주세요.
<laughs> 네.
자,
이제 다 알겠죠, 여러분들? 이 그림의 끝을.
오늘 마지막이니까 우리 누나, 나 한 곡씩 하고 그리고 우리 배순탁 작가님도 한 곡을.
그래. 시켜주자, 우리 끼워주자. 그러면 일단 저부터 추천을 할게요. 저는 오늘은 듣지 못했어서 스텔라장의 알콜맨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입덕에 한 발짝 팍 넘어가는 계기가 있는데 저한테는 그 곡이 이제 입수! 이 여자한테 입수! 그런 곡이었었거든요.
넌 술인데 물인 척 나를 속여와. 넌 물인데 술을 들이키다. 뭔 술인지 물인지 알 수 없.
희철 씨는?
저는 이제 정말 우리가 이렇게 만난 건 난 인연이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늘 좋은 게스트분들과 그리고 우리 배순탁 씨, 그리고 김이나 씨와 늘 이런 좋은 스태프분들과 이곳에서 이렇게 시즌2까지 할 수 있다는 거는 정말 행운이고 또 올 날을 기다리면서 저는 옛날 노래예요. 아실지 모르겠지만 임창정 씨의 그때 또다시라는 노래.
그걸로 됐어. 나를 완전히 태울 수 있었던 축복을 내게 줬으니.
만약에 우리가 또 만나는 그때 또 다시 만나게 되면은 또 다시 이렇게 형, 동생, 누나, 뭐 언니, 오빠처럼 또 그렇게 즐겁게 촬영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어머, 나 김희철 씨 저렇게 진지한 거 처음 봐요. 약간 카메라 돌아가면 같이 돌아버리는 친구거든요.
네.
근데 웬일로 평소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때 또 다시. 네.
자, 우리 배 씨.
네.
자, 마지막.
제가 <laughs> 제 배씨가 추천드리는 곡은 정말 옛날 노래입니다. 1960년대에 미국에서 가장 많은 빌보드 싱글 차트 1위를 발표했던 그룹이 바로 슈프림스라는 그룹인데요.
네.
Someday We Will Be Together라는 곡이 있습니다.
Someday we'll be together.
Ah, yes we will, yes we will.
언젠가 우리는 다시 할 겁니다. 저 빼고.
아, 왜 그래요, 진짜.
저도 뭐 장담은 못 드리겠네요.
저도 사실 못합니다.
아, 진짜 오늘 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고맙고 마지막으로 우리 흰 씨의 음악 들으면서 저희는 다음 시즌 기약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흰 씨 고마워요.
아, 기대된다 그런데 Chandelier.
야, 흰 씨 뭐.
시원하게 또
야.
또 천장 뚫을 것 같아.
넌 한숨만 또 한숨만 긴 침묵이 흐르고 차가운
자, 우리 흰 씨, 요 노래 편곡 포인트를 우리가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앞부분은 이제 독백하는 듯한 느낌이 네, 있고요. 마지막에는 정말 이제 뭐 포효하는 듯한 보컬의 원래 원곡의 시아의 느낌을 조금 살려서 네, 편곡을 <laughs> 해봤습니다.
아, 포효.
작정했구나.
좋군요, 포효.
작정한 거야. 작정한 거야.
자, 준비되면 한번 가볼게요.
네.
Party girls don't get hurt, can feel anything. When what I learn, push it down, push it down. I'm the one for a good time phone calls blowing out when I'm out of air. Feel the love, feel the love. 1, 2, 3, 1, 2, 3, drink. 1, 2, 3, 1, 2, 3, drink. 1, 2, 3, 1, 2, 3, drink. Throwing back. I'm gonna swing from the chandelier, from the chandelier. I'm gonna live like tomorrow doesn't exist, like it doesn't exist. I'm gonna fly like a bird through the night, feel my tears as they dry. I'm I'm gonna swing from the chandelier, from the chandelier. Sun is up, I'm a mask, I'ma get on now. Gonna run from this. Come the shame, come the shame. 1, 2, 3, 1, 2, 3, drink. 1, 2, 3, 1, 2, 3, drink. 1, 2, 3, 1, 2, 3, drink. Throwing back till I lose count. I'm gonna swing from the chandelier, from the chandelier. I'm gonna live like tomorrow doesn't exist, like it doesn't exist. I'm gonna fly like a bird through the night, feel my tears as they dry. Oh, I'm gonna swing from the chandelier, from the chandelier. Yeah, I'm holding up in July. Wanna down and open my eyes. Keep my guess what until morning light. 'Cause I'm just holding on for tonight. Help me, I'm holding on for July. Wanna down and open my eyes. Keep my guess what until morning light. 'Cause I'm just holding on for tonight. On for tonight. Help me, I'm holding on for tonight. 'Cause I'm just holding on for tonight. On for tonight. On for tonight. I'm gonna swing from the chandelier, from the chandelier. I'm gonna live like tomorrow doesn't exist, like it doesn't exist.
아, 진짜 날라간다, 날라가.
날라가.
야, 진짜 소리의 힘이 엄청나.
자, 생생한 라이브를 담아내는 스튜디오 음악당.
취향을 저격하는 플레이리스트 즐거우셨나요?
앞으로도 좋은 음악들 같이 들어요.
같이 들어요. 자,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아, 너무 멋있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마지막 부러웠다.